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티비의 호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플레이하며 리뷰할 게임은요, 원시인닌자, 케이브맨 닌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요, 제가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요한 밤에 다른 부족의 원시인들인가봐요. 우리 부족의 여자들을, 이쁜 여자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 잡아가네요. 아, 이쁜 여자 아닌 사람도 일단 데려갑니다. 마지막에 낑낑대면서 여자 데려가잖아요. 처음 저 장면 봤을 때 정말 친구랑 같이 크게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굉장히 시대적 배경이 특이하죠. 원시시대입니다. 이 원시시대의 배경으로 한 영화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불을 찾아서라는 영화거든요. 천구백팔십일 년 영화인데요. 어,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습니다. 배경이 원시시대라 그런지 뭐 촌스러운 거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대사도 없습니다. 우어 우어 이런 얘기만 나오는데 말 없이도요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아, 첫판 보스 나왔네요. 공룡 하면은 우리가 기억하는 거 첫 번째는 뭐 그냥 티라노사우루스죠. 공략법이요? 음, 그냥 턱 밑에 있으면은 안 맞아요. <laughs> 첫판 보스는 손풀기죠. 이렇게 게이지 모아서 공격하는 그 방법을 연습하면 됩니다. 이인용을 할 때는 데미지를 많이 준 친구가 저 미인의 뽀뽀를 받거든요. 묘하게 그 이인용 할 때 저 뽀뽀를 못 받는 거에 대해서 경쟁심이 생겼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아, 제가 영화 리뷰어는 아니지만요. 아, 불을 찾아서란 영화가 그 자기 부족의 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불이 꺼져버립니다. 근데 그때 당시는요, 자기네들이 불을 그 지필 방법을 모르고 그냥 자연에서 발생한 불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다른 부족과 싸우다가 그만 그 불을 꺼트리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을 찾아서 그 부족의 젊은 세 명의 원시인이 불을 찾아서 가는 내용이거든요. 결국은 나중에 불 지피는 방법도 다른 부족한테 배우게 되고요. 그 다른 부족의 여자들을 만나서요. 그전엔 그냥 교미잖아요. 종족 번식을 위한 교미였다면은 그 여자 원시인을 만나면서 아, 사랑도 알게 되는, 어, 보다 보면은요, 그냥 생각 없이 끝까지 다 보게 될 수 있는 영화 평점도 되게 괜찮아요. 그 영화 추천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 보스 만났는데 이 불이 굉장히 좋아요. 턱 밑에서 쭉쭉 하면은 불이 좀 오래 가잖아요. 쭉쭉 하면은 <laughs> 그러니까 뭐 씨앗을 뿌리는 보스인데 그럴 틈이 없습니다. 그냥 앉아서 계속 불만 저렇게 계속 타이밍 맞춰서 지펴주면은요, 오액 하고 다시 이때 오액 하고요. 이 보스 정말 쉽죠. 첫판 보스보다 쉽습니다. 물론 다른 무기로도 가능한데요. 타이밍 잡기가 어려우니까 불이 제일 좋죠.
그리고 타이밍 살짝 빗나갔다고 C를 한번 뱉습니다. 어? 우리 뒤에서 시바라가 됐네요. 그래도 메인 본체 보스가 죽으니까 시바라 해도 별거 아니죠. 미인을 구출했습니다. 두 판 보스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중간 보스격이더라고요. A하고 B코스가 있죠. 저는 오늘 무조건 A코스로 달려갑니다. 그래야지 다음에 리뷰해도 그때는 B코스로 갈 수 있죠. 자, 다음, 아이고, 쟤는 시작하자마자 저거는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어떻게든 저거 안 맞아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는데 백 퍼센트 맞더라고요. 제 실력 부족일 수도 있겠지만요. 아, 같은 무기가 나왔죠. 뭐 먹어도 점수밖에 의미가 없습니다. 아, 고추 먹고 맴맴. 네. <laughs> 이 노래 알면 우리는 친구죠. <laughs> 요즘 애들 이 노래 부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우리 땐 수시로 불렀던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웅엉거리는 이 소리가 벌소리죠. 정말 벌소리가 벌소리같이 들리지가 않는데요. 어렸을 적부터 저희 아버지는요, 양봉을 취미로 하셨어요. 얼마 전까지 하시다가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지금은 관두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 벌에 그렇게 많이 쏘였다고 하더라고요. 기억이 없는데 벌에 쏘여가지고 병원도 좀 왔다 갔다 했다고 그런 얘기를 어머니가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신경통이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익룡이 나왔네요. 아, 공룡 하면은 티라노사우루스랑 익룡은 꼭꼭 나오게 되죠. 오락실에서 처음 상대할 때 이 보스까지 오면은 잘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보스가 좀 상당히 까다로운 편이었어요, 처음에. 그치만 요령만 알면은, 아이고, 요령만 알면은 쉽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쏴주고 점프해주고요. 쟤는 한 대 세게 맞으면은 무조건 밑으로 낮게 날라오거든요. 이렇게 알을 두 개 가져오면요, 공룡 밑에 바로 붙어서 이렇게 없애주면 됩니다. 자, 파워를 모아서요, 한 대 맞춰주면은 점프. 아이고, 이번에도 타이밍이 안 맞았는데요. 아무튼 점프. <laughs> 한두 번만 더 맞춰주면은, 아이고, 이, 이 무기가 별로 이 보스한테 안 좋은데요. 어, 맞았네. 아무튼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돌도끼가 오히려 더 이 보스한테는 좋았을 뻔했네요. 분기점을 보니까요, 아까 식인식물이 중간 보스 맞네요. 그리고 지금 익룡이 두 번째 보스였고요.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 시작을 했습니다. 이 스테이지가 좀 묘해요. 지금 보면은 위에 계단같이 있는데 올라탈 수가 없습니다. 방향키를 위로 올리고서 점프를 눌러야지 위에 올라갈 수 있고요. 당시에는요, 제가 어, 이게 위층 아래층 구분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 게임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아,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좌측과 우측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부메랑 무기도 괜찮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아니고 좌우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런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이제 이 투디 게임의 한계상 시각적으로 표현하기가 이 번개의 무기가 더 좋죠. 시각적으로 표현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위층 아래층처럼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이 번개의 무기가, 번개, 전기, 전기, 번개 뭐 같은 거죠. 저는 번개라고 할게요. 이 번개의 무기가 좋은 게요, 연사가 됩니다. 누르는 대로 연사가 쫙쫙쫙 된다는 거죠. 다른 무기들은 두 개를 던지고 난 다음에 몽둥이를 휘두르잖아요. 피격 범위도 좀 넓은 편이고요. 어, 괜찮은 무기입니다. 제가 이제 두 판 보스 때 사용했던 그 무기도 이거랑 비슷하긴 한데 맞는 범위가 좀 좁아서 제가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케이브맨 닌자라서 그런지 또 아직은 안 나왔지만요, 좀 이따 나올 겁니다. 그림자 분신술을 쓸 수 있는 그런 무기도 있거든요. 어, 그 무기도 괜찮은 무기 중에 하나였고요. 이번 판 보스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미인 앞에 쭈그리고 앉아서요, 이렇게 좌우로 무기를 계속 던져주면 됩니다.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예요. 삼 스테이지 보스는 굉장히 큰 공룡이 나오죠. 거의 한 마리당, 어, 에너지가 한 칸이잖아요. 이 게임 유일하게 한 번에 두 칸 이상의 데미지를 줄 수 없는 그런 보스입니다. 아이고, 뭐 이렇게 가끔 한 대 맞는 거야. 괜찮아요. 에너지가 여유 있으니까요. 아, 우리 에너지는요, 필드에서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원더보이처럼 에너지가 한 칸씩 빠지는데요. 보스전에서는 에너지가 유지가 됩니다. 빠지지 않고요. 자, 마지막 남은 한 마리까지 다 잡았네요. 쪽. 아이, 좋아. 중간 보스니까요. 여기서도 선택지가 나옵니다. 앞으로 빨리 가고 싶다고 조금 서둘러 가다가는요, 메기가 튀어나옵니다. 전기메기. 그쵸? 이 전기메기 닿으면 아파요. 저는 A코스, 오늘은 무조건 A코스입니다. A코스로 갈게요. 이 게임도 멀티 엔딩인 거 아시나요? A, B, C 세 가지 멀티 엔딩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해피엔딩이고 나머지 두 개는 어, 해피엔딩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일단 엔딩 세 가지 종류 다 보여드립니다. 끝에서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스킵하지는 마시고요. <laughs> 호강게임티비는 이렇게 게임 리뷰를 하더라도 엔딩까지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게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스토리와 엔딩이거든요. 어, 그림, 뭐 그래픽 같은 거는 일단 별로 그렇게 제가 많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신 게임은요, 한 번씩 이렇게 구경은 해봅니다. <laughs> 뭐 요즘 게임도 괜찮긴 하죠. 좋기는 한데 손이 좀 안 갈 뿐이죠.
이 게임을 피씨로도 즐겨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컴퓨터로 그래픽은 꽤 괜찮게 이식이 됐는데요. 아, 역시 컴퓨터의 한계인가 싶을 정도로 그 타격감이라던가 움직임이 오락실에 비하면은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연습을 해가지고 오락실에서 즐기고 그렇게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피씨로 이식될 정도면은요, 오락실이 끝물이라는 거잖아요. 집에서 연습하고 오락실에서 좀 해볼까 했는데 역시 끝물이라 오락실에서는 손이 잘 안 가고요. 그리고 집에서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이 오락실 가면은 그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피씨로만 즐기고 오락실에서는 손이 안 가게 됐다는 그런 얘기를 드립니다. 이번 보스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이제 물속에 잠수했다가 튀어나올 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약간 좀 고민이 됩니다. 이 부분이요. 살짝 목이 드러나는 부분에 반대 방향으로 재빠르게 점프를 길게 뛰어야지 되는데요. 처음에는 그게 좀 쉽지 않았어요. 네, 물속으로 또 들어가네요. 뭐 메가드라이브로도 이식이 됐고요. 슈퍼 패미콤으로도 이식이 됐다고 합니다. 저는 뭐 피씨용으로는 즐겨봤는데 그 가정용으로 이식된 콘솔로는 이 게임을 즐겨보지 않았네요. 그리고 이 게임 이 편이 있어요. 그 죠엔맥 리턴즈라고 해서 룰이 이제 스노우 브라더스랑 좀 비슷한 룰인데요. 아니면 텀블팝이 생각나기도 하는 그런 게임이기도 한데, 이 원시인 닌자 이 스타일 그대로 슈퍼 패미콤으로 투가 나온 거, 저는 그거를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죠엔맥 리턴즈는 많이들 아실 테지만 이런 스타일로 슈퍼 패미콤으로 이 편이 나왔다는 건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지금 작은 화면이 죠엔맥 리턴즈 업소용으로 나왔던 게임이고요. 지금 작은 화면 게임이 바뀌었거든요. 그 작은 화면 게임이 슈퍼 패미콤으로 이식된 어, 원시인 닌자 이 편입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화면은요, 이제 네 번째 스테이지 시작입니다. 원시 시대답게 화산 활동이 굉장히 심하고요. 지금 화산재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으면서 지각이 불안정한 그런 지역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코스가 나눠지죠. A냐 B냐. 우리는 늘 A 학점이었잖아요. 그래서 A 코스로 갑니다. 물에 빠져도요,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불은 더욱더 많이 아프죠. 한 두 번만 빠지면은 거의 game over, 한 마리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유, 아 뜨거. <laughs> 그쵸, 에너지가 삼분의 일이 나갔죠. 저기서 이제 불 때문에 아 뜨거 하고 또 한 번 아 뜨거 하면은 그냥 뭐 에너지 삼분의 이가 날아간 상태에서 앗, 앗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에너지가 빠져버려가지고 자동 죽는 상황도 오고요. 아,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안킬로사우루스라고 하네요. 아, 저 이 공룡 장난감으로 많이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 장난감이 뭐냐면은요, 그 옛날에 뽑기 아시죠? 백 원 넣고 돌리면은 안에 그 캡슐 안에 장난감 들어있는 거. 물론 지금도 있지만요. 우리 국딩 때 처음 나왔을 때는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이 공룡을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요, 그 백 원 넣고 돌리는 데 있어서 그 물에 담그면은 어, 열 배가 커진대나 그런 장난감이 있었는데, 그 장난감에 이 공룡이 있었어요. 제가 뽑기로 그 물에 불리면은 열 배 커지는 그 장난감을 뽑으면 맨날 쟤만 나왔어요. 그래서 저 공룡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기억이네요. 그 물에 담그면은 커진다는 공룡 장난감이요. 밤새 물에 담궈놓고서 이제 다음날 만지면은 뭔가 좀 미끄덩 미끄덩 해가지고 느낌도 별로 안 좋았었고요. 또 밖에서 말리면은 원상태로 돌아간다기보다 뭔가 쭈글쭈글해진 느낌? 그래서 그 장난감 물에 한번 불리면은 거의 뭐 못 쓰는 장난감이 돼버렸죠. 거금 백 원을 들여서 제가 뽑았는데 말이죠. 이 매머드 보스는요, 어, 가까이 오면은 구석에 쭈그리고 있으면 되는데 가끔 이렇게 위에서 돌이 떨어지는 거, 그 부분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처음에 이 보스 상대할 때는 보스가 어려운 게 아니고 위에서 떨어지는 돌 때문에 보스가 어려워지는 그런, 아이고 한 대 맞았네요 결국. 저 떨어지는 돌이 제일 무섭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스야 웅크리고 구석에서 있으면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 무기 굴러가는 돌 꽤 괜찮지 않나요? 저는 이 무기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머드 잡았네요. 가끔 뉴스에 나오잖아요. 매머드가 냉동된 채 발견됐다고 하는, 그 털도 뭐 그대로 있다고 하고, 뭐 고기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신선했다, 뭐 그런 뉴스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고기를 먹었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네요. 매머드 고기 어떤 맛일까요? <laughs> 자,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저 뒤에 트리케라톱스 뼈가 잘 보이고 있네요. 그 트리케라톱스 뿐만 아니라 다른 공룡들의 뼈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무슨 공룡들의 묘지인가요? 하여튼 굉장히 뼈들이 많이 있네요. 자, 지금 무기를 교체를 했는데 아, 별로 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또 똑같은 무기가 나왔네요. 자, 이 보스 뼈다구만 있죠. 살이 잘 발라져 있는데, 자, 이렇게 이쪽 구석에서만 가만히 있으면은요, 이 보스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 대 쏘고 구석에서 쭈그리고 있다가 기 모으고요. 다시 합체하면은 얼굴에다가 쏘고 다시 구석에서 쭈그리고 있고요. 뼈가 우수수 떨어지는데 이 부분만큼은 뼈가 안 떨어집니다. 아까 매머드랑 공략이 비슷하죠? 오히려 돌 같은 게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매머드보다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이 이제 플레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보스전도 그렇게 공략법만 알면은 보스도 어렵지 않거든요. 무한 루프 게임이었으면은 이 게임도 오락실에서 한 시간씩 하는 사람들 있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드네요. 자, 뼈다구 언데드죠. 언데드 공룡도 해치웠고요. 이제 우리는 A코스로 달려갑니다.
지금 사용하는 무기가 연사력은 괜찮잖아요. 보스전에서는 안 좋은데 여기 필드전 한 번 더 해야지 되니까 여기서 무기 다른 거 나오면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층이 두 개로 나눠져요. 위층, 아래층. 위층으로 올라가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 굉장히 많은 적들이 폭탄을 던지고 있잖아요. 안전한 이 가슴뼈 속에서 싸우는 게 좋죠. 저 위에 이제 발로 막 구르면서 헬기 같은 걸 타고 다니는 원시인 있잖아요. 저걸 보니까 그 옛날에 도스 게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고인돌 택시라고 아시나요? 원시인이 사과나무 밑에서 자다가 사과를 한 대 딱 맞으면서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아, 저 헬기를 이용하면은 우리 이동이 좀 더 편해지겠구나 해서 저 고인돌 택시를 <laughs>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시인들 그 동굴과 동굴을 옮겨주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지금 작은 화면 보고 계시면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 보스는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패턴 그대로 강하게 얼굴 한 대 때리고 새끼 공룡 톡 치고요. 얼굴 한번 때려주고, 아이고 끝났네요. 그쵸? 이 보스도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마지막 보스를 향해서 공룡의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최종 보스인데요. 이 무기로는 최종 보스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 바닥에 아, 저 기어다니는 벌레들을 처치가 곤란하기 때문이죠. 무기가 앞으로만 날아가서요. 자, 한 마리 장렬히 전사하고요. 돌도끼가 필요합니다. 역시 이 돌도끼가 최고죠. 이 보스는요, 또 패턴 알면은 아주 쉽거든요. 왼쪽에서 오면은 약간 좀 물러나면은요, 이 앞에 착지하고 벌레 나온 거 잡고 나오는 방향에서 조금 더 물러나 주면은 보스가 바닥에 착지를 하죠. 그때 강하게 한 대 때려주고요. 입에서 나온 벌레는 돌도끼로 처리해주고요. 체력이 좀 막판 보스답게 많죠. 고인돌 택시는요, 어, 도스용이지만 용량도 굉장히 작으면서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고인돌 택시 지금도 가끔 하거든요. 고인돌 택시 한 판 깼네요. 저 고인돌 택시 굉장히 재밌으면서 어렵습니다. 제가 한참 할 땐 한 오십 판 정도 갔던 것 같은데 엔딩은 못 봤던 그런 게임입니다. 언제 한번 엔딩 도전해 봐야겠네요. 막판 보스는 아직도 체력이 좀 반이나 남았죠. <laughs> 패턴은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어쩌다 실수로 한번 패턴 흐트러져도요, 흐트러질 패턴이 없네요, 이 보스는. <laughs> 이렇게만 나오니까. 저 같으면은 보스 에너지 반 정도는 지금 이 앞에 있는 녹색 괴물, 이 괴물하고 상대하고요. 나머지 체력 반은 이 녹색 괴물을 피하면서 저 심장을 공략을 하는 게 어땠을까. 그쵸? 그게 오히려 더 재밌었겠죠. <laughs> 이 보스 클리어 하면은요, 엔딩 세 가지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지금 지루하게 얘가 안 죽네요. 이렇게 어려운 보스 아닌데, 아, 죽었습니다. 가슴을 팡팡팡 주인공이 치잖아요. 옛날 킹콩 영화 보면은 킹콩도 저렇게 가슴을 팡팡팡 칩니다. 우리도 어렸을 때 가슴 팡팡 치면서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자, 해피엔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제가 C코스 엔딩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미인이 일곱 명이잖아요. 아니, 일곱 명의 미인이 쫓아오는데 왜 도망갈까요? 저라면은 안 도망갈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이게 해피엔딩이랍니다. 해피엔딩인데도 도망가요. 그러면은 해피엔딩이 아닌 A, B 두 가지 엔딩 다 보실게요. 남장 여자겠죠? 그래서 도망가는 거라고 <laughs> 생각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엔딩, A 엔딩이고요. 이제 B 엔딩 보실게요. 이 아가씨가요, 그 오프닝에 마지막에 끌려갔던 그 약간 좀 덩치가 있던 그 여자겠죠? <laughs> 그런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A 엔딩, B 엔딩 다 보셨습니다. 아, 이 게임은요, 천구백구십일 년 데이타이스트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원시 시대라는 굉장히 독특한 소재에다가요, 캐릭터도 굉장히 코믹하잖아요. 색상도 밝고. 그래서 저는 이 게임 오락실에서 좀 많이 좋아했던 게임 중에 하나였어요. 게임이 좀 아기자기하다고 할까요? 좀 귀여운 맛이 있고 코믹하고 그러기 때문에 나이 좀 있는 고등학교 형들보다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좀 어린 친구들이 이 게임을 많이 즐겼던 제 기억에는 어, 그렇게 남아있는 게임입니다. 나중에 이 게임 죠엔맥 리턴즈라고 나왔잖아요. 그 게임도 저는 좋아했어요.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러웠고 이 게임의 후속작이었기 때문에 게임성이 좀 달라진 게 아쉬웠긴 했지만요. 그래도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있는 게임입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재밌는 리뷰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작은 화면으로 보여드린 고인돌 택시 지금 두 번째 판이거든요. 두 번째 판 오면은 이렇게 이제 할아버지도 나오고 이렇게 미인 원시인도 나옵니다. 그리고 <laughs> 저렇게 택시 운행을 방해하는 익룡들도 날아다니거든요. 닿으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laughs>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택시가 이제 지형 지물에 건물 같은데 벽에 세게 부딪히면은요, 살짝만 세게 부딪혀도 그냥 게임 오버가 나버리고요. 한 마리가 죽는 거고, 그리고 이제 원시인을 태우잖아요. 태울 때 다 타기 전에 움직이면은 원시인이 이제 밑에 물에 떨어집니다. 물에 떨어지면은 구하러 가야지 돼요. 그 원시인 안 구하잖아요. 그럼 물속으로 꼬르륵 하고 죽으면은 또 내 목숨 하나 날아가고요. 이 게임은 한 판 한 판 클리어할 때마다 이제 암호가 나와요. 그 암호를 입력하면은 그 판으로 건너가는 그런 세이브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십 판까지 저 패스워드를 적으면서 오십 판까지 갔던 그런 노력을 했죠. 아무튼 이 게임 원시인 택시 재미있어요. 지금 출근 중이시면은요, 출근 잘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그리고 퇴근하셨으면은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제 다른 영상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주무시려고 하시면은 꿀잠 주무시고 기분 좋게 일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른 게임 가지고 또 금방 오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